0만오 뱀늘로 오랜만이네. 오늘 레저드 콘텐츠 내가 요즘에 개인 방송을 너무 안한거 같아 가지고 오늘 진한 소통 준비했습니다. 여러분 사실 어제 요즘 들어 제가 방송을 하면서 느낀 게 하나 있는데 이런 말 하면 좀 이상하다 이런 말을 해도 되나? 풍을안 쏴도 돼어안 쏴도 돼저뭐길 가다가도 저 버스킹 같은 거 보면 뭐 5,000원씩 주고 하더라고 내 말은 그냥 아이고 우리 뱀뱀뱀 누... 뱀, 뱀 지라 우리 저 남자 매니저 남자 매니저들 같은 를갈것 같습니다. 네. 그리고 저그 군대에도 싸지방이 있거든. 어떻게 매리안 되겠나? 내가 너무 잘하는 건가? 어저아그 그래서 그러니까 내 말은 어느 수임 인터넷 편지 소주라고 됐다. 요즘 군대가 군대가 왜요? 요즘 군대가 군대입니까? 뭐 잘못됐어요. 요새 뭐1년6 개월 아이가 에이 뭐 시발 거기 캠프지 왜 군대와 저같은거 어? 아, 팔이 너무 아파요. 팔굽혀펴기 개당 30개, 20개 못 넘으면 실패. 아, 로베가 실패. 아, 됐다. 아, 씨발 안 해. 어, 저 뽕핑. 저뽕 되는데? 그래도 저 20개 했는데 저어떻게 100개 안 되나? 어? 1개만 줘. 님 별풍선 333개 감사합니다. 티보여줘 키섹스보여달라는아키키섹스키섹스 키 보여달라는 거지. 어, 스케이지키 오, 야로세스는어스키스치면또열세스네요 야, 로세이열세 씨는... 어, 또또 간다. 열 간다. 열에 됐어. 열에 음, 됐어. 이사시 분이더아 로베크사. 아리가또나. 베르풍사. 야, 쌍쌍, 쌍쌍, 쌍. 로베크사. 아리가또다. 어스요, <laughs> 스민이형 로또 1등 되면 뭐 하고 싶으신가요? 로또 1등 로또 1등 되면은. 니한테 천만 원으로 값질하는 영상 찍어서 어, 너무 좋지 니네 다리 사이로 기어가는 어, 거아 너무 좋아요 뺨떼기 때리고 어, 너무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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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좋아요 동굴에 오줌 싸고 하는 거 오줌 너무 좋아요 얼마나? 천만 원이요? 너무 좋아요 오줌 너무 좋다. 아, 너무 좋아요. 거기서 학을 뗐다. 천일 어. <laughs> 아, 어. 형님이 이 소리 들으면 피눈물을 리실 듯. 아니 천일 형님이 이럴 수도 있다. 장하다 우리. 학생. <laughs> 기특하다. 어. 어, 오줌 한 방으로 천만 원 벌고. 아, 너무 좋아. 좋죠. 어. 살인 정보업자가 원수 형을 죽이면 128억을 준다고 하면 할 거예요 손민요. 에이. 새끼야. 네. 이 새끼야. 친구로 해주면 어. 사억만 저도 내일만. 살았으면 말이야. 영화 더퍼지처럼 하루만 법이 없다면 뭐할 거예요, 형님들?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집에서 존버 탈것 같은데 무서워서. 겁이 많으니까. 평소에 좀 행실이 좋 <laughs> 같았다거나 어, 싫어했던 어, 사람 싫어했던 사람들은 다 죽겠다. 그렇지. 그렇지. 그렇게 되면 아늘 뒤를 비우는 사람 있나? 요즘 한명 있어. 요거. 괜찮 문자니까 날 미워해 하루만 <laughs> 쉬시라고 <한 명씩 지내라고. 웃음> 어, 근데 더 퍼지의 날이 와도 어. 요즘 문자는 안될거 아니야 문자는 안 되지 난 집에서 좀 봐야지 그랬어 <웃음> <웃음> 장난이고 여고분 <laughs> 장난이고 <웃음>